안녕하세요. 권갑하 시인입니다.
2024년도 신춘문예 당선작 분석. 오늘은 서울신문 신춘문예 당선작 이실비의 조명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2024년도 서울신문 신춘문예에서는 이실비의 서울늑대와 조명실 두 작품을 당선작으로 발표했습니다. 두 작품을 당선작으로 낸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아마도 두 작품이 우열을 가리기 어려울 정도여서 두 작품 모두를 당선작으로 낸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니라면 어느 한 작품을 당선작으로 냈을 경우 좀 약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서 우수한 두 작품을 제시해 당선작 선정에 대한 논란을 없애려는 그런 경우라고도 할 수 있겠죠. 아마도 제 생각엔 앞의 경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심사위원이 능숙하고 절묘한 이미지 배치와 전개가 압도적인 작품이라고 평한 것처럼 이실비의 시는 이미지의 전개가 비약적이고 비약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낯설고 스피드가 있어서 너무 빠르게 읽을 경우 의미를 따라가기가 쉽지 않은 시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당선작의 이러한 특징은 또 우리가 시창작의 관점에서는 배울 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낯선 이미지를 어떻게 조합해 전체적으로 한편의 낯설면서도 시적 묘미를 지닌 그런 시상을 구축하게 되는지를 공부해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심사위원이 말한 것처럼 시란 세계를 재구성하는 일이고 시인은 내밀한 고백을 통해 세계를 새롭게 정의하는 자이기 때문이죠. 이실비님은 1995년 강원도 속초 출생으로 동덕여대 문예창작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러니까 20대 후반의 젊은 정통파 문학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당선작 중 한편인 이실비의 조명실을 만나보겠습니다. 조명실, 이실비. 그 사람 죽은 거 알아? 또 보겠지, 떡볶이 집에서. 묻는 네 얼굴이 너무 아름다운 거야. 이상하지? 충분히 안타까워하면서 떡볶이를 계속 먹고 있는 게, 너를 계속 사랑하고 있는 게.
괜찮니? 그런 물음들에 어떻게 답장해야 할지 모르겠고, 겨울이 끝나면 같이 힘껏 코를 풀자, 그런 다짐을 주고받았던 사람들이 아직도 코를 흘리고 있다. 손톱이 자라는 속도가 손톱을 벗겨내는 속도를 이기길 바랐다. 다정, 걱정, 동정, 무작정, 털지 않고 어두운 조명실에 오래 앉아 있었다. 초록색 비상구 등만 선명히 극장 내부를 비추고 있었다. 이것이 지옥이라면 관객들의 나란한 뒤통수, 그들에겐 내가 안 보이겠지. 그래도 나는 보고 있다. 잊지 않고 세어본다. 2024년도 서울신문 신춘문예 심사는 황인찬, 김소연, 박연준 시인이 하셨습니다. 심사평에서 2651편의 작품에서 가장 두드러졌던 것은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고백이 많았다면서 팬데믹에 이어 전쟁과 기후위기 등 우리 삶의 불안이 참담한 형태로 가시화되는 한 해였던 만큼 그런 경향이 작품에도 반영됐다. 불안한 오늘날의 삶과 온몸으로 맞설 수 있는 작품을 만나기를 기대하며 심사를 진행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당선작 서울늑대와 함께 조명실에 대해서는 능숙하고 절묘한 이미지 배치와 전개가 압도적인 작품이었다. 무엇보다 시란 세계를 재구성하는 일임을 이해하고 있었다. 식당에서의 대화가 극장 조명실의 독백으로 전환되는 조명실은 죽음과 사랑, 불안과 고독 등을 극장 뒤편의 그림자 이미지로 모아 그것을 묵시하는 우리 시대의 초상을 추출하는 데 성공해냈다고 평했습니다. 이 시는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겠네요. 도입부는 식당에서의 대화 장면이고, 중간부는 조명실의 장면으로 넘어가는 중간 과정, 그리고 마무리는 조명실에서의 사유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식당에서의 대화가 캄캄한 조명실의 독백으로 전환되는 이미지 변화를 통해서 죽음과 사랑, 불안과 고독의 이미지를 사유하고 또 그것을 통해 우리 시대의 초상을 그려낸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좀 더 디테일하게 이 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은 제목이 조명실인데요. 이 제목을 어떻게 달았을까요? 제목은 신선하고 조금은 낯설고 읽고 싶은 유인력이 큰 그런 제목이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시 제목을 붙이는 경우로는 소재나 모티브를 제목으로 다는 경우, 둘째는 주제를 제목으로 하는 경우, 셋째는 배경이나 장소를 제목으로 하는 경우, 넷째는 시의 첫 행이나 마지막 행을 제목으로 하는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시의 대상과 관계없는 낱말을 제목으로 다는 경우 등 다양하게 구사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실비의 당선작 조명실은 세 번째 항목인 배경이나 장소를 제목으로 단 경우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특히 이실비의 당선작 조명실은 마무리 부분의 캄캄한 조명실에서의 묵시적 이미지와 사유가 이 시의 핵심이기 때문에 어쩌면 자연스러운 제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마무리 부분의 조명실에서 그려내는 이미지와 사유가 너무나 선명하기 때문에 제목과 내용이 잘 맞아 떨어지는 경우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첫 행을 볼까요? 이 시의 첫 행은 그 사람 죽은 거 알아? 라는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이 첫 행이 느닷없는 것은 이어지는 또 보겠지라는 진술 때문입니다. 죽었다는 것과 또 보겠지라는 말은 서로 충돌하죠. 현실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면서 묻는 네 얼굴이 너무 아름다운 거야 라고 또 말합니다. 묻는의 화자는 첫 행의 질문자일 텐데요. 뜬금없이 그 화자의 얼굴이 너무 아름답다고 말하고 있죠. 죽음과 아름다움의 어떤 극적인 대비가 돋보입니다. 첫 연의 식당에서의 이런 느닷없는 대화는 둘째 연의 이상하지로 이어져 첫 연과 자연스럽게 연결을 이루는데요.
그 이상함은 다름 아닌 앞년의 죽음에 안타까워하면서 떡볶이를 먹고 있다는 사실이죠. 죽음과 살기 위해 먹는 것과의 어떤 선명한 대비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이상함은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죽음에 안타까워하고 있다는, 안타까워하면서 떡볶이를 계속 먹고 있는 게 이상하다는 그런 어떤 1차적 진술에서 너를 또 계속 사랑하고 있다는 게 이상하다는 이런 단계로 의미의 확장을 구사합니다. 시의 도입부에서 죽음과 사랑에 대해 이상함을 질문으로 던졌고 그에 대한 사유가 이어졌다면 이 시의 중간부는 그러한 죽음과 사랑에 대한 뭔가 답하기 어려운 어떤 그 불안 정세를 이미지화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끝나면 코를 풀자고 다짐했지만 여전히 코를 흘리고 있다는 이 진술은 아직 겨울이 끝나지 않았음을 암울한 불안한 상황을 암시하고 있죠. 또 손톱에 매니큐어를 벗겨내는 속도보다 빠르게 손톱이 자랐으면 하는, 현실에서는 이루어지지 않는 그 어떤 불안한 상황을 추가적으로 진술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그런 어떤 심리겠죠. 그런 것들의 바탕 감정이 바로 다정, 즉 어떤 대상에 대해서 정이 너무 많아 마음을 쉽게 떨치지 못하는 상황, 그런 다정과 또 걱정, 이것저것 쓸데없는 걱정들이 현대인들은 많죠. 그런 걱정, 그리고 동정, 남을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죠. 이런 감정의 어떤 그 다양한 다정함, 다정, 정이 너무 많아서 문제, 또 걱정의 문제, 또 남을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의 어떤 이런 감정, 이런 감정들이 종국에는 무작정으로 이어집니다. 이 무작정은 앞에서 얘기하는 그런 감정과는 좀 다른 감정이 다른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그 행은 털지 않고라는 행이 이어지는데요. 이 털지 않고는 조금 애매합니다. 아마도 뒤에 이어지는 문장, 조명기구를 털지 않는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문장을 읽게 되면 이제 연결이 이어지는데요. 앞 문장에서는 아주 낯설게 뜬금없는 그런 행이 등장하는 것이죠.
이 털지 않고라는 행위 느닷없이 무작정을 고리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것은 앞에서 제목에서 조명실을 이미 제시했기 때문에 어쩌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털지 않고라는 행은 이어지는 어두운 조명실에 오래 앉아 있었다라는 다음 행과 연결되면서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고 연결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그런 문장입니다. 시의 마무리 부분은 조명실의 이미지와 사유로 구성됩니다. 그 구분은 지옥, 이것이 지옥이라면 이라는 구절이죠. 그러니까 마무리의 앞부분에 조명실에 조명을 틀지 않고 앉아 있다는 진술과 초록색 비상구 등만 극장 내부를 환히 비추고 있다는 이미지 제시에서 사유로 전환하는 바로 전환의 진술이 이것이 지옥이라면 이라는 가정입니다. 조명을 켜지 않은 극장의 캄캄한 장면에서 지옥을 어쩌면 상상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어지는 대목은 자연히 캄캄한 지옥의 풍경 같은 것이겠죠. 관객들의 나른한 뒤통수만 보인다라는 그 구절이 바로 그런 풍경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다소 좀 섬뜩한 장면으로 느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행, 그들에겐 내가 안 보이겠지라는 진술은 지옥의 세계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절대자 신이 있어 화자 자신을 뒤에서 신이 바라보는 것과 같은, 그래서 화자는 순간 관객이 되고 그 어떤 절대자가 나를 뒤에서 바라보는 세계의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런데 그 다음 문장, 그래도 나는 보고 있다는 구절은 그 어떤 절대자와 나가 동일시되는 어떤 그런 착각의 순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동일시되는 착각에 빠져드는 그런 어떤 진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화자는 순간 그 어떤 절대자가 되어 관객의 뒤통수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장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심사위원이 언급한 것처럼 그 어떤 현대인이 갖고 있는 불안과 고독의 이미지에 대한 어떤 묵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마지막 문장, 잊지 않고 세어본다는 진술은 다소 좀 의외입니다. 아마도 화자가 현실 속의 어떤 생활인의 모습으로 돌아온 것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잊지 않고 세어본다는 진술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제 생각엔 관객이 몇 명인지 세어보는 어쩌면 아주 현실적인 진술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상업적이고 계산적인 우리 시대의 어떤 현대인의 초상이라고 할까요? 오독일지 모르지만 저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마지막 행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 행 또한 첫 행과 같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행은 제목이나 시의 도입부와 연결되게 하고 또 메시지를 담아서 여운을 길게 거느리게 하는 그런 마지막 행이 좋은 마지막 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시의 마지막 행이 아마 그런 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잊지 않고 세어본다는 현대인의 어떤 그 심리를 날카롭게 찌르는 그런 행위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무튼 이 시는 첫 행의 느닷없음과 마지막 행의 의미심장함과 여운이 주는 그런 어떤 정통 기법을 구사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도 서울신문 신춘문예 당선작 이실비의 조명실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심사위원들이 심사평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시란 하나의 세계를 재구성하는 일이며 시인은 내밀한 고백을 통해 세계를 새롭게 정의하는 자입니다. 길지 않은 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미지를 어떻게 배치하고 구사하여서 하나의 세계를 새롭게 구성할 것인가가 핵심 관건인데요. 이실비의 당선작 조명실은 바로 그런 전개를 잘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만큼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는 시적 안목과 또 그것을 시로 형상화해내는 이미지 구성 능력이 탁월하다고 보겠습니다.
식당에서 죽음과 사랑에 대한 대화와 불안 심리를 어떤 연결 과정을 거쳐서 조명실의 이미지와 묵시로 불안과 고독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까지를 아우르는 현대인의 초상으로 성화시켜 나갔는지를 잘 생각해 보면 이 시인의 시적 상상력이 대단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선작 조명실에 대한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함께 당선작으로 발표된 서울늑대도 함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권갑하TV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 바로 붉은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그리고 종 모양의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